자, 키로가 된다면 또 상당히 삼성으로서는 좋은 길을 잡습니다.
예, 부드럽게 밀어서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완전히 갈랐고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결정적인 2루타 김영웅.
<laughs> 진짜 네, 오늘 경기 쉽게 안 끝나네요.
재밌습니다. 정말. 아.
네. 아, 지금도 바깥쪽에 잘 들어갔어요.
예.
김영웅 선수도
박용택 위원의 눈에 들어왔나요?
아, 또 <laughs> 관심 많이 생기는데요. 자, 지금은 이제 또 내야수들의 움직임이
예. 번트 3루 쪽으로 3루 스태시 1루 아웃.
자, 정말 완벽하게 3루 쪽으로 자, 이제 초구는 지금 컨택 플레이를 하진 않아요.
예. 낮은 볼 타격.
야,
네, 세프트에 들어갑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득점. 스코어 4대4. 스코어 4대4. <laughs> 다시 승부를 안개 속으로 빠뜨립니다. 김현준. 않았지만 오늘 피렐라는 4타수 무안타. 바운드볼 튀었고 주자 출발합니다. 1루 세이프.
오,
센터 쪽 중견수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2루 주자 태그업 3루까지 들어갑니다.
역할이 가장 크다고 보여집니다.
예. 오, 더그아웃에서 움직임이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와,
강민호의 끝내기. 전율이 흐릅니다. 소름이 돋습니다.
자, 뭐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정말 소름 돋는 강민호 선수의 끝내기 2점 홈런이 나옵니다. 와.
강민호가 친정팀에게 작별 인사를 건넵니다.
자, 결국에는 롯데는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결국 강민호에게 그냥 어렵게 승부하자 약간.
오늘 라이온즈 파크 홈팬들에게 강민호 선수가 잊을 수 없는 끝내기 홈런을 선물했습니다.
밀어친 타구 페어볼! 장타 코스로 흘러갑니다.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2루까지. 대타로 나와서 선두 타자 2루타. 예.
였는데 김동진 선수가 대타로 좋은 역할을 해줬어요.
걷어냅니다. 센터 쪽 떨어집니다. 오! 한 번에 험블! 3루에서 다시 달리진 않습니다. 김동진 3루에 멈춥니다. 어제 패하긴 했습니다만 9회 말 참아냈습니다. 볼넷! 타석엔 1번 타자 김현준. 땅볼 1루수 잡아놓고 홈 선택! 홈에서 포스아웃!
이야.
오늘 다 좋았습니다.
네.
류지혁은. 뿌립니다. 밀어내면서 왼쪽에 안타! 3루 주자 2루 주자 홈으로 모조리 불러드립니다. 승부를 원점으로 스코어 6대6 동점.
이제 등판을 합니다. 야, 이럴 때 마시는 시원한 물 한 잔 정말 꿀맛이죠.
아, 예. <laughs> 예, 어디 안 빠지잖아요.
뷰캐넌 선수죠? 네. 안 빠지죠. 안 빠지죠. 잘 안 빠지죠.
예.
네. 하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팔스로 그만큼 조금 치기가 까다롭습니다.
예. 몸쪽 벗어납니다. 볼넷. 기아 타이거즈 2차 9라운드 전체 86.
쓰고 그리고 결국에 흘러나가는 커브 승부거든요.
예.
그래요.
반대 투구 깎여 맞았고 1루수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선수를 믿어야 되겠네요.
예.
야, 그리고 이 중요한 상황에서 윤중현 선수가
때렸고 센터 쪽 떨어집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득점. 강민호의 끝내기. 포항의 밤하늘을 수놓는 아름다운 명승부가 펼쳐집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올 시즌 포항 첫 승을 거둡니다.
자, 마지막에 결국 류지혁 선수의 2타점 동점 적시타, 그리고 강민호 선수가 어려운,
아, 선발 출장한 강민호도 무섭지만 교체 출장한 강민호도 정말 무섭습니다.
네. 자, 앞서 만루 상황, 1사 만루 상황에서 희생플라이, 그리고 2사 만루 상황에서 또 잘 만듭니다.
예. 아, 박진만 감독이 그토록 원했던 올 시즌 포항 첫 승, 강민호의 방망이 끝에서 해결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삼성 라이온즈 팬에게는 정말 감격스러운 오늘 순간이었고요.
맞습니다. 네.